아니 근데 왜 꾸몽님은 안 해요?
<clears throat> 화공 켜주세요.
꾸몽은 점프맵 못한대.
저는 화공으로 함께 할게요.
어? 정약용?
오, 그러네.
이럴 수가.
정약용이다. 오, 야, 스킨도, 스킨도 그건데? 그지?
그러게, 맞네.
이거 진짜 내가 하는 서버 한국인들 많아진다니까.
어디 어디요?
어, 그 저도 정씨예요.
오.
안녕하세요.
아, 정영준은 근데
<laughs> 진짜 정영준은 좀
어. 야. 어.
여기 그냥 점프맵 서버인데 저번에 우리가 했던 게 평점이 제일 높은 거라 우리 기대치가 좀 많이 올라가 있거든?
음. 재밌어?
맞아요.
진짜 잘 만들었어.
진짜 재밌음.
운터가 말한 Blossom 가볼까? 아 맞아, 저거 only sprint 체크돼 있는 거 해보라 그러더라고 댓글에서. Blossom이 only sprint네. 그냥 미친듯이 뛰는 거인 걸로 알고 있거든?
오.
오. 아
이거 뭐야?
겁내 뛰는 거야?
여기 또 그 멈
그냥 하면 돼. 어 뭐야, 왜, 왜 자꾸, 어 이거 왜 자꾸 치... 어?
아!
걸려요.
아, 멈추면은 티피 된다. 이거 무조건 뛰어야 된다.
아 그런 거야?
아, 멈추면 티피 된다.
아.
어, 야, 야, 재밌다.
오 재밌다.
아,
무조건 뛰고 있어야 되네.
야 어려운데?
야, 근데 야, 개어려운데.
이런 게 개어려운 거임.
그러니까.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아 왜, 왜 티피 되나 했네.
야, 개어려워. 야, 이 라운드 지박령임 나는 이제 수고.
나도 나도 나도.
나 우리도 이상한 데 갇혔어 근데. <laughs>
아우.
좋아!
좋아.
오, 야, 내가
오, 뭐야, 탈출했어.
아 사.
나 삼 라운드.
나 삼 라운드.
아 나 삼. 아 나 사 라운드 갈 뻔했는데.
아, 뭐야, 용암 뭐야.
오케이, 나 삼.
아.
아, 유성한테는 안 된다.
아 유성한테 치면 안 돼 우리.
<laughs> 저기요.
그러니까.
저 요즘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유성한테 질 수 없지. 야, 내가 아무리 그래도 오랜만에 와도 유성한테 질 수 없지.
어, 아씨, 여기 어려운데? 네?
<laughs>
아무
스타트.
아. 아. 아, 꾸몽이 내 화면 개 못하도 욕하기 일 분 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졸라 못한다 공룡.
공룡!
<laughs>
아 공격 뭐해?
아,
아, 저
아, 유성한테 지면 어떡해!
아 유성한테
아, 저
아, 저, 저
지는 건 좀.
그러니까.
잘해요. 왜 그러세요?
아니, 아니 아까 여기 통과했는데 뭐지? 감을 잃었나?
오케이, 오!
안돼! 나도 졌어!
근데, 근데 오 스테이지 진짜 어려운데요?
야, 운터도 땄어, 내가 지금.
아 따였다.
저는 왜 못 이겨요?
너는, <laughs> 이 새끼야. 말이라고 해, 지금?
그, 그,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속 이거 안 맞아 블록이 너무 빨라가지고 캐릭터가.
그니까, 그게 개어려워.
그러니까.
으아!
그래서 화면을 잘 꺾어야 돼.
아, 똥겜.
공룡이 감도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에이디키 잘 섞어, 에이디키.
오케이, 육 번 마플 나 개빨라, 지금.
아, 그, 다시 해볼게요.
오, 육 번을? 유성 실력이 왜 이렇게 많이 늘었어?
쩔지? 된다니까.
와!
아니 아유
사, 사 라운드?
야, 잠깐만!
아니 우리 뭐야 연습했어.
어, 아닌가? 잘못 봤나? 잘못 본 거겠지?
왜?
존나 어려운 걸 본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잘못 봤네. 아, 다행이다. 잘못 본 거여서 존나 다행이다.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벽에
유성님 나이가 서른셋이면 어?
오케이, 칠 번!
나
와, 칠 번이라고?
아니 개 잘하네?
아니, 마플 나 진짜 잘한다니까.
유성님, 저 칠 번이에요.
에? 아, 뭐해.
어, 이제 팔 번이.
나 지금 진짜 아주 그냥 물 올랐어. 오, 쉣.
야, 운터 몇 번이야? 야, 하위권 경, 하위권
사 번인데요?
진짜 니랑 같이 있어.
경쟁하자.
그니까.
아, 뭐야, 이, 뭐야, 공, 공룡 운터 뭐지? 아.
아, 와!
어?
야, 칠 번 어렵다.
운터 뭐 파쿠르 잘하는 줄 알았는데 노멀하네.
아 그니까 아
<laughs>
오 번 컷.
어? 이겼어 공룡이.
안돼 졌어!
와, 운터가?
아, 맵이 개어렵.
어, 팔, 팔 번 진짜 어렵다.
아, 유성님 첫 맵으로 따라와요.
아.
오, 팔 번, 팔 번, 팔 번.
유성 칠 번 할만해요? 어, 팔 번이라고? <laughs> 재능이 있는데?
아, 근데 유성이 진짜 오 년만 접었으면 마크 프로게이머 했는데 나이가 아이고 재능이 지금 개화해갖고.
그러니까 아 나이가 그러니까.
시끄러. 아! 야, 팔 번, 팔 번.
팔 번 진짜 어려워, 팔 번은.
야.
아니 이걸 통과했다고?
<laughs>
<laughs> 나랑 똑같은 얘기한다, 쟤.
<laughs> 오 번, 오 번은 어떻게 통과했지?
<laughs> 나도 저번에 운터한테 와, 운터 너 이걸 통과했다고 이랬어.
어, 와.
공룡이 거기서 멈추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멈추면 안 돼요? 오케이, 훈수 좋아요. 아, 이렇게.
근데 왜, 근데 어떻게 시프트를 눌러?
아, 요렇게.
예.
아, 요렇게. 아, 요렇게. 아, 요렇게. 아, 꾸몽님 조언, 아, thank you.
아
아!
게임 못하는데 조언은 잘하네.
<laughs>
아! 개 못해. 네.
와, 십일 번.
아!
야, 근데 잘 만들었다.
십일 번이요?
재밌다.
그러니까 잘 만들었.
여기 진짜 잘 만들었다니까, 이 맵.
짜! 재밌다!
<laughs>
<laughs> 신난다.
아, 제발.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laughs> 야, 야, 적당히 어렵고 적당히 쾌감적이고 다른 애들 못하니까. <laughs> 마플이 제일 좋아하는 상황. <laughs>
마플 점프맵 할 때마다 자존감 채워. 걱정하지 마.
그래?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겠네. 이거 큰일 났네.
오케이, 구 번, 팔 번 깼어, 마플.
오, 팔 번을 깼다고?
<laughs> 오, 구 번도 깼어.
대박이네. 이거 진짜 어려웠는데.
바로 깼어.
구 번 왜 바로 깨?
<laughs> 구 번 개쉬워.
아, 유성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야, 솔직히 이거 이, 이 맵 연습했지 유성님?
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높게 된다고.
했겠냐고, 이씨.
이거 미리 미리 했다. 이거 진짜 미리 했다 이거. 일 번 아니
그니까 야, 자, 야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아니 저번에 또 맵은 겁나 못했으면서.
이번 맵 해. 어, 그니까 말이 안 돼.
겁나 못했다, 이씨. 야, 그 정도는 아니었어.
<laughs>
<laughs> 이 새끼가.
유성이 고 고운 말 쓰세요.
<laughs> 본심 나오는 거 봐.
아니, 본심 바로 나오는 거 봐, 운터
나이 야
맞아요.
미친놈 저거.
나이가 뭐 뭔가요?
공룡이 거기서 머리 안 흔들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아, 꾸몽,
그만하세요.
그래요?
에이디에이치디
아 그래요?
꾸몽 훈수.
아니라.
아 그래요?
아, 꼬니 들어오세요.
아니,
아.
우리 친해져요 우리.
공룡 화면 보니까 진짜 개어지러워.
아
아, 우리
와!
잠시만요.
절교하지 말고 친해져요.
아 오케이. 아 그럼 그냥
유선이, 유선이!
싫어요.
어?
쭉 가요?
십사 번 꿀잼, 십사 번 꿀잼.
십사 번?
네, 그냥 쭉 가봐요.
나 지금 십 번에 갇혔어.
아, 나 왜 아직도 십 번이야?
아 오케이.
야, 내가 제일 빨라, 너 빼면.
아, 나 사 번에 갇혔어.
야.
공룡
왜 넌
아유.
육 번이야.
아직도 사 번이야?
아 나 기계식 키보드가 아니라서 키 입력이 안 되는 듯? 마플님 키보드 하나만 주워 줘.
아,
<laughs>
아, 너 나랑 동갑 아니야?
어떻게 했는데.
이 정도 했는데.
<laughs> 아 그럼 아이씨.
내 나이에 할 수 없는 케미지.
<laughs> 아 아오. 아우 알겠어.
뭔 소리지? 뭔 소리?
아우 됐다 됐다.
오케이, 십 번 깼어, 십 번 깼어, 십 번 깼어.
하 호 하 호 하 호 하 호하우.
뭔 소리야, 씨.
아니 캐릭터가 아니 블럭.
기분 나빠.
아!
어, 감도 느리면 안 되는 구간이 좀 있어요.
아, 진짜? 아, 나 완전 저, 저감도 유저인데, 나는.
예.
큰일 났네.
그래요?
아니 이거 슬라임 블럭 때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면 안 되겠네. 넘어가 버리네.
이거 뭐 어떻게 가라고 이렇게 닫지 말란 건가?
어! 와, 야, 마플 십일 번?
유성 유성 급하다. 유성 급하다.
이제 슬슬 공룡이 따라가는데, 유성?
그러니까
아우 아우.
뭔 소리지 이게?
이게 뭔 소리지?
팔 번에 갇힌 소리.
으, 우와.
오케이, 십이 번 깼어. 십이 번.
아 여기 아닌데.
오, 저 유성 진짜 실력이 많이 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좋아.
그 그니까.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아니 그, <laughs> 아니 갑자기 늘었다고?
아니, 오늘 좀 젊은데?
<laughs> 형준이 마플,
그러니까.
어우 나
오, 야,
형준이 마플.
아, 그, 아, 근데 꾸몽님 오늘이라고 젊진 않아요.
공룡 팔 번 깼어.
아니 이따가 시킨다고? <laughs>
아 근데 개재밌네 여기 서버.
재밌다니까.
아니 치
아!
이게 빨라서 잘 못 보는데 이거 맵 배경 대박이다.
그, 그거 볼 여유가 전혀 없어.
<laughs>
맞아, 이뻐.
맞아 지금 지금 전혀 없어.
지금 옆에 구름들이랑 되게 이뻐.
오, 어, 맵 배경 대박임.
오케이, 십삼 번!
마플은 등산 이제 정상에 도달했으니까 하늘도 보고 그러는데 우리는 지금 밑에서 헉헉거리면서 따라가는 중.
아, 여기가 아니네?
등산 간 애랑
근데 유성이 어떡해요? 유성이 화 안 내면 유성이 유성 재미없는데.
아니, 딴 애들이 내주면 되잖아.
공룡이 내고 있어서 괜찮아.
아! 아, 달리면서, 이거 회오리 뭐야, 시볼.
아, 아 그런가? 공룡.
헛 하이 호이
유성님,
응?
아우.
십사 번을 이겨내셔야 합니다. 이제 슬슬 유성 열받을 때 된 것 같은데?
어, 나 살짝 뜨거워졌어, 지금.
<laughs> 살짝 뜨거워졌지.
벌써?
<laughs>
사람이 뜨뜻해졌네.
아, 씨.
뜨거운데 뜨뜻해졌네. 이러니까 뭔가 이상하잖아.
아 유성님
<laughs>
에? 아, 왜요?
괜찮아. 유성님 저 아직도 팔 번이에요.
야, 힘이 난다. 아!
이 스테이지 뭐야 이거!
음.
얘기한다고? 나 오늘 이거 깰 수
오 마플이 저렇게 소리 지르는
와!
마플이 저런 반응이라고?
맵이 있다고?
아 이거 할 수 있나요? 아니 이거 좀 오반데? 제가 이때까지 유성이랑 했던 점프맵 중에서 여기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안 되는데?
아 그 정도라고?
조졌는데 유성?
아! 오케이! 아!
끝까지 집중력을 잃었었 유지했어야지.
괜찮아. 오케이! 깼어, 깼어, 깼어.
군인, 군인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운터님.
뭐야. 아, 물에 닿으면 안 돼?
군인 저 이거 처음에 올라가는 것도 어려워요.
아 물에 닿으면 안 돼요. 맞아요.
아, 야, 야, 십사 번 잠깐만.
어!
징징댈 수가 없다.
오 다른 사람 있어. 뭐야 누구야?
왜, 왜 유성으로 하는 건데?
<laughs>
와, 이거 물 뭐야, 씨.
봤어? 다이아몬드 블럭 물?
아 깼어?
마 마플
아 난 깼어.
와, 깼다고?
와우. 고수.
유성 구경하자.
아, 일로 가는 게 아니네. 아.
아,
아 왜 와 멈췄지 방금? 이거 약간 이상
옆, 옆에서 보니까 진짜 시원하긴 하다.
아, 저 물.
에이구 이거 이거 여기 닿으면은 텔포됨.
아, 야, 이거 진짜 어려워. 물. 아!
아니 어디까지 떨어져 이거. 아, 아니 서버 핑 왜 이래 이거?
나도 개복으로 하루 종일 떨어지는 중. 야, 나 어디까지 가냐?
나 지금 할, 나
아, 뭐야?
야, 나 Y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
아 그래서
마이너스 삼백, 사백, 오백,
나, 나, 나도, 나도.
아 그래서 지금 안 되고 있구나.
나
육백,
이거 튕긴 거
마이너스 구백, 마이너스 천,
칠백, 팔백,
같은데?
마이너스 이천, 마이너스 천이백, 마이너스 삼천.
구백, 천, 천이백.
뭐야 이거?
어, 어디까지
튕겼나 보다.
야 너
가, 씨.
튕겼나 보다.
튕겼어.
아, 제 설정 중 떴어.
나 나가졌어. 뭐야. 오, 나, 나, 나 된다, 된다, 된다.
재밌을 것 같아.
블라썸 넘어가졌다. 오케이. 오케이, 진행 중 저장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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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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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더블 앞에.
아 나 방금 깼는데 아.
아, 나 왜? 나는 왜? 나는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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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마부터?
나는 왜 초기화 됐는데?
초기화 됐어.
<laughs> 다시 하세요 라는 거죠. 아, 아,
아, 여기 점프가 왜 안 돼, 자꾸.
뭐.
오케이, 십이 분 운터 잘 있어라, 이 허접한 녀석.
<laughs>
아니 미친.
<laughs> 공룡 넘어갔어!
빨리 아.
아, 아, 병!
<laughs> 욕한 거잖아, 그거 그냥.
신아. 예, 예, 맞아요. 어, 공룡 왔다. 야, 공룡, 너 여길 맛봐라, 이 쓰레기 자식.
아, <laughs> 젠장, 여기 뭔데?
근데 오히려
야, 운터 십사로 와. 우리 같이 가자.
아니 이거 다락문 거의 그냥 네 칸 점프야 이거. 부족하면은 바로 떨어져.
오호.
십사 깼다!
오, 유성.
오!
와.
아니 근데 물이고 자시고 이걸.
야, 근데 십육 라운드가 끝이야?
응? 이거는 노코멘트 아마.
오케이.
스포일러를 하지 않으마.
아니 슬라임 슬라임이 더 어려운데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육! 십육 왔어요.
오, 유성이 마침내 대망의
오.
오!
십육 라운드야.
구경 가자.
십육 라운드. 맞아 이거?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십육 라운드에서 포기할 순 없지. 유성이 꼭 깨주세요.
아, 아 저거구나. 안돼
이왕이면은 반대쪽 대각선으로 띄워주는 게 좋아요.
안돼, 우리 가지도 않는데 힌트 주면 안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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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와, 야! 야! 나, 나 뭔가 봤어. 나 뭘 봤는데?
어, 봤구나.
도대체 아, 도대체 앞에 뭐가 있는 거야? 궁금해.
빨리 다른, 다른 이들도 빨리 왔으면 좋겠다. 왜 안 오지? <laughs> 물에서 막혔네.
나
<laughs>
아니 물에서 안 막혔어. 나 지금 회오리 점프를 못 하고 있어.
둘이 사이, 둘이 사이 좋은데?
회오리.
와!
다락문 회오리가 너무 어려워.
많이 갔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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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공룡 이겼다!
혼자 혼자 하니까 바로 깨는 거 봐.
<laughs>
공룡 마이크 꼈어.
오!
공룡 집중한다. 안돼, 운터한테 질 수 없다.
아 집중해.
좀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해볼게요.
유사히 저도요!
뭐야? 말 걸지 마, 이 새끼야!
저 다음이
떨어질 뻔했잖아. 아, 떨어졌잖아.
오! 운터! 오!
아우.
운터!
오케이!
운터, 운터 왔어?
왔다!
운터 왔어.
운터 해봐.
안 돼! 다들 십육이 있는 거냐고.
이거 뭐야 이거?
공룡
네.
아우.
탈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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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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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아니, 유성이 매, 앞에 배경 좀 봐봐요.
아 이거
짱 이뻐요.
<laughs> 지금 그거 볼 여유가, 여유가 없어요. 아씨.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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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laughs>
절규가 전락가.
밥 먹고 와도 되겠는데 이거?
야, 솔직히 라면은 금방 끓여오잖아.
진짜 끓여와도 되긴 해.
그치. 사, 아 근데 삼겹살 구워 먹고 와도 근데 안 끝나 있을 것 같은데.
그럴 것 같기도 해.
와, 여기 진짜.
그것도 그것도 맞긴 해.
사십삼 분째네 지금. <laughs> 어, 많이 했다. <laughs> 손가락 슬슬 아플 텐데 진짜.
아, 아, 진짜.
뭐가 있길래 유성님 거기서 이십 분을 헤매는 거야?
너가 직접 가보면 되지.
아, 난 십오에서 한 다음에 녹화 클로징 준비 중인데 지금.
아.
<laughs>
<laughs>
아, 좋은데?
내가 어쩔 수 없이 십육을 못 갔다. 아쉽다.
이게 사실 유성이 깨면 클로징이거든.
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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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흑! 아, 개새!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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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와, 십육이다!
오, 신경 왔어? 좋아,
젠장!
공룡
지옥에 왔어.
좋아, 좋아.
십육이야.
너 이제, 넌 이제 했어.
조금 늦었다.
아. 어, 선배님의 말씀 이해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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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집, 집중이 안 된다, 중간부터. 아,
이건 십육이 아니라 이십까지 한 번에 붙여놨잖아. 미친 맵이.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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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개념이, 개념을 반 말아먹으셨는데요, 제작자님이. 갑자기 별 하나 깎고 싶어져 버려 이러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와, 와.